자, 토치 모양이 좀 다르죠.
예.
두 개 일단 관찰을 해보시죠.
아, 저게
저를 가로지르는 것이 있으면 안 돼요.
저게 독일 미 프랑스.
자, 두 개 모양이 다른데요. 이게 실제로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다 작업 현장에는 이 형식을 써요. 이 형식을 쓰고 이것을 프랑스식 토치라고 그래요. 프랑스식 토치는 주로 사용하는 압력이 중압 이상. 그래서 아세틸렌에서는 최대 사용 압력이 이 분출압이 1.3기압, 동압기압 1.3기압 이상은 사용하지 마라, 그렇게 돼 있어요. 적정 압력을 얼마 쓰냐면 0.5기압. 그게 알아두세요. 보통 이제 0.5기압이면은 상당히 불꽃이 세거든요. 근데 1.3기압 정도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 토치는 지금 조절 밸브가 두 군데가 있죠. 이쪽 밑에 있는 거 아세틸렌, 열고 닫고 하는 거. 아세틸렌은 지금 적색으로 연결돼 있죠, 호스가. 그 다음에 이쪽 앞쪽이 산소 조절하는 거예요. 산소는 지금 토치대를 보면은 녹색 호스에 연결돼 있어서 요 위쪽을 타고 들어가서 이쪽으로 분사가 돼요. 그래서 이게 밸브를 조정하면 여기서 산소가 혼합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네.
아세틸렌은 타고 들어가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불을 붙일 때에는 교과서적으로는 안내가 그렇게 돼 있어요. 아세틸렌을 약간 열고 어느 정도로 바닥에 먼지가 날릴 정도. 그럼 먼지가 안 날리면 어떨 건데? 참 이상하죠? 근데 얘가 그렇게 돼 있어요. 먼지가 살짝 날릴 정도로. 먼지가 안 날리는 것도 많잖아요. 쇠를 붙여야 되는데 쇠가 뭔 먼지가 있겠어요? 그래서 아세틸렌이 먼지가 약간 날릴 정도, 산소를 약간 킨 채로 동시에 혼합된 채로 불을 붙여야지 끓음이 안 난다라고 교과서적으로 설계가 되는데 실제로 현장에서는 불이 안 붙어요. 그렇게 되면 빵빵 터져버려요. 이유는 산소 분출압이 아세틸렌보다 10배 셉니다. 혼합 압력이 산소가 아세틸렌이 0.5기압이면 산소를 5기압으로 맞춰놔요. 실제로 가스 용기에서 압력 조정기를 그렇게 맞췄습니다. 10대 1로 맞춰줬어요. 그게 적정한 압력 비율이에요. 한마디로 양 자체가 똑같은 밸브 크기를 열었다. 똑같이 15도를 똑같이 열었다. 15도만큼 열었다. 이게 밸브가 아주 민감하거든요. 막 두 바퀴, 세 바퀴 수도꼭지 돌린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요 정도 트는 거예요. 이 사이에서 불꽃이 왔다 갔다 해요. 뭔 말인지 알겠죠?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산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요. 내 손가락에서 그냥 여기서 왔다 갔다 해요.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이걸로. 내 손가락에서 붙어있는 이 정도에서 끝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 정도에서 끝나는 거예요. 지금 안 나오는 이유는 여기 배관 하나하나마다 전부 다 중간에 볼밸브를 달아놔서 차단 밸브를 달았기 때문에 안 틀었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일부러. 자, 이 프랑스 토치는 중압 이상으로 최소한 이제 보통 한 0.3기압 이상, 0.5기압 그 이상도 씁니다. 근데 보통 0.5기압 정도로 아세틸렌을 맞춰 쓴다. 산소는 별도로 하지 않고 아세틸렌 10배 압력을 맞춰 쓴다 라고 알아두시고요. 이게 작업 현장에 쓰는 거. 그리고 시험장 장소마다 거의 90% 이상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알겠죠? 그리고 불꽃이 이것은 좋은 점이 뭐냐? 확산이 잘 돼요. 확산이. 넓은 면이 빨리 예열이 잘 된다는 거. 특징이.
그리고 앞에 이 용접 팁이 이 화구라고도 하고 팁이라고도 하는데 이걸 분해를 하거든요. 분해를 해야 돼요. 스패너를 양쪽에 잡고 헛바퀴 안 돌도록 이렇게 잡고 끌어주는데요. 여기가 번호가 쓰여져 있어요. 200번, 150번, 250번, 300번 막 이런 식으로 번호가 쓰여져 있고, 이 번호가 쓰여져 있는 것은 뭐냐면 지금은 또 넘버 1, 2, 3, 4, 5, 6 그렇게도 쓰여져 있기도 하고 이것은 200이라고 쓰여져 있어요. 이게 200은 뭐냐면 이 팁이 200원짜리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분당 가스 소모량, 뭔 말인지 알겠죠? 200리터를 분사해서 사용할 수 있다. 적정 가스 분사량. 그렇기 때문에 이 번호가 크다라고 하는 경우는 많은 가스를 분사할 수 있다. 그 말은 염공, 요 구멍이 어쩐다? 크다. 구멍 지름이 크다. 그럼 불꽃이 어마어마하게 보여요. 콜롬비아 우주 왕복선 똥구녕에서 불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크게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바늘처럼 가늘게 보일 수도 있어요. 시험장 장소에 따라서 이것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된 토치를 사용하는 수도 있어요. 이건 이제 혼합가스가 여기서부터 이 몸체부터 섞여요. 손잡이 본체부터 body에서부터 섞이고요. 참 조절하기가 곤란한 게 오른손가락으로 산소 조절하고 왼손으로 동시에 아세틸렌 조절하는 프랑스식은 동시에 이렇게 조절이 돼요. 불꽃 조절하는 게 빨라요. 근데 이것은 잡은 손으로 내려서 조절을 못해요. 잡고만 있고 따로따로 조절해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이 느리죠. 예, 그리고 이것은 특징이 불꽃이 가늘고 길어요. 가늘고 길고. 그런데 사용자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 토치 끝에 탄화물이 붙거나 불순물이 붙을 수가 있어요. 불안 연소로 인해서 새까맣게 그을음 검댕이 붙을 수가 있는데, 그럴 땐 불꽃 모양이 갈라져요. 옆으로 흐르거나 틱틱틱 거리거나 그런 경우는 벽돌에다 절대 내야 벽돌 이런 데 갈지 마세요. 갈면 안 돼. 이거 동합금이기 때문에 갈아버리면은 염공이 확 변해버려요. 끝에가 완전히 단면이 확 변해서 이건 못 쓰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독일식은 오리지널은 지금 이 제품은 해리스, 미국에서 들어온 거예요. Made in USA. 해리스. 그런데 국내 중소기업에서도 만들어요. 주문 생산하기도 하고. 이 가늘고 긴 불꽃의 특징은 뭐냐면은 금속 같은 거 세공할 때 홈 같은 거 파고 미세하게 녹이고 막 이럴 때 사용하는 금속 세공용으로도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시험장이 혹시 금속 세공과 귀금속 가공과가 있는 시험장이면은 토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여러분이 시험 보시는 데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샘플로 이걸 놔둔 거예요. 이런 토치이기 때문에 불꽃 모양이 조금 모양이 약간 다르다. 당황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것을 조절해 보고. 프랑스식 토치는 0.5기압이 적정 사용 압력이고 최소가 못해도 0.3 정도 되면은 불꽃이 너무 약하게 나와요. 근데 이것은 0.2기압 정도 써요. 그러니까 압력이 평균적으로 프랑스식보다도 반절 이하의 압력으로 가늘고 길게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이냐, 가스 사용량이 적으면 열량이 많이 나요, 적게 나요?
적게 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잘 안 녹아요.
안 녹죠. 그래서 용접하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 프랑스식으로 내가 작업을 했는데, 그렇죠. 시험장에서 나 가도 충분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서 프랑스식 토치로 해서 나는 100, 원래 이제 주어진 시간이 110분이다 그러면 나는 100분까지는 넉넉히 해. 10분 여유 있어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시험장 가면 떨어진다. 이런 토치를 만나면 용접이 15분 정도, 전체 총 합시간 15분 정도 이내에 끝나야 돼요. 사실 밴딩하는데 몇 분, flaring 동강 가공하는데 몇 분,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소요 시간을 목표량을 할 거예요. 따라서 각각 구간 구간마다 시간이 지체되는 동작 요소가 있다 그러면 다 쪼개서 한석봉 어머니 떡국 써는 연습을 시킬 거예요. 어떤 사람은 계속 이 동작만, 어떤 사람은 계속 요 동작만, 어떤 사람은 계속 요 동작만 이렇게 시킬 거예요. 부분별로. 알겠죠?
네.
그래서 중간중간에 미진한 동작이 있으면은 절대 안 돼요. 작품을 총괄적으로 만드는 것은 부분 부분으로 어때요? 다 잘 된 다음에 해야지 진짜 안 새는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총금술 할 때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대충 슬렁슬렁 해갖고 마지막 아! 하면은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용접할 때도. 그래서 이거 사용할 때는 불꽃이 가늘고 길고 불꽃이 원래 약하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예열 범위가 불꽃이 넓게 안 퍼지고 가늘고 길기 때문에 용접해 나가면 주변이 빨리빨리 안 녹기 때문에 용접이 된 쇳물 그 녹는 그 자리가 이 분출하는 압력으로 파져요. 그 자리가 파인단 말이에요. 파이는 특징이 있어. 특히 이렇게 막 세워서 해버리면 어때요? 그 자리가 빵꾸나기가 쉬운 거예요. 그 자리가 와샤 같은 것이 녹아버린다거나 빵꾸나기 쉬우니까 그런 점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런 그 독일식 토치는 이 별도로 배관에 이렇게 토치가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압력 조정기가 별도로 해리스 조정기가 또 붙어 있어요. 아주 미세하게 압력을 맞춰주기 위해서. 그리고 시험장에 혹시 이런 독일식 토치가 있으면은 이걸 손대지 마라 그래요. 저압으로 맞춰놨다고. 저압으로 맞춰놨다고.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그럴 경우는 이 아세틸렌 밸브를, 밑에 쪽이 아세틸렌입니다. 이것을 최대한 열어서 불을 붙이세요. 그리고 산소를 점점 키워서 불꽃 모양을 따듬으세요. 내가 압력이 약해. 시험장 번호를 뽑았는데 제일로 배관상으로 제일로 뒤쪽이야. 용접기가 제일로 끝라인이야. 그러면 앞쪽에서부터 쭉 용접기 토치를 점화를 해서 사용을 하면 가스를 다 앞에서부터 사용을 해버리기 때문에 뒤에 오면 어쩌냐면은 간에 기별도 안 가. 가스압이 불꽃이 안 나와요. 그러면은 아세틸렌을 다 키우세요. 평상시에는 살짝 열고 불이 뭐 약해 어떻게 할 필요 없어. 에? 만땅으로 쫙 들어서 불을 자기 나름대로는 최고로 세게 해서 조정을 해서 하시고, 실제로 여기서 연습하실 때도 센 불을 숙달을 하시면은 약한 불은 금방 어쩐다? 숙달이 되기가 쉽다. 그래서 강관 용융하는 것부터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황동하고 이런 것을 납땜을 나중에 하신다. 알겠죠?
네.
핀 떨어져. 떨어져. 용접할 때는 1m 이상 떨어지는 거야.
자, 아세틸렌을 살짝 이렇게 튼다고 그러는데 살짝 트는 거의 정도가 좀 잘 감잡기 어렵죠?
예.
근데 먼지가 살짝 날 정도라는데 이런데 먼지가 없잖아요.
저쪽 가서 봐야겠다.
깨끗하게 청소를 하니까.
저쪽 가서 봐야겠다.
그쵸?
안 보이니까.
그다음에 검댕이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그따위에서 쉬 소리가 나면 안 돼요. 이건 센 거예요. 이렇게 하면 센 것이고요. 자, 이 정도. 그리고 산소를 서서히 키워요. 산소를 확 키우지 말고 힘을 줘가면서 서서히. 자, 그러면 불꽃이 좀 달라지는데요. 자, 산소를 세게 하면은 불꽃이 파란 것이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돼요. 앞모양에. 그리고 가운데가 텅 빕니다. 이건 산소 과잉이에요. 이렇게 돼야 돼요.
사람.
자, 산소가 부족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보이죠?
예.
산소를 더 키우면은 앞에 이 밝은 휘백색 불꽃이 없어지고 파란색이 되죠. 그러면서 가운데 이 밝은 백색의 청백색의 백심 불꽃만 남아요. 이 백심 불꽃이 한 3mm 정도 되게, 3mm 정도 되게. 나중에 용접할 때 녹일 때에도 모재에서 약 3mm 정도 띄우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3mm 정도 떠서 해야 돼요. 그때에서 너무 공중에서 하면 안 되고 너무 가까우면 어때요? 빵빵빵빵 튀는 거예요. 용접 쇳물 속에가 이게 백심이 담겨져 있으면 빵빵 튑니다. 그래서 지금 연습하는 건 뭐냐? 순식간에 불을 맞추는 거. 내가 원하는 거 정확하게 맞추는 거. 이걸 정확하게 맞춰야지 3000도 가까이가 나와서 강관 용접을 하는데 순식간에 돼요. 내가 원하는 대로 스무스하게 용접이 되는 거예요. 이 불꽃을 못 맞추면은 꽝이에요. 용접은 두 가지라고 그랬죠? 불꽃 정확하게 맞추는 거. 요것을 시험장에 가면은 1, 2초 이내에 빨리 맞춰야 돼요. 점화해서. 원하는 불꽃. 두 번째로는 각도하고 속도예요. 알겠죠? 자, 여기서 황동 용접을 할 때는 이 불꽃 그대로 놔두고요. 산소만 좀 줄여요. 그래서 이 백심 앞으로 이렇게 하얀 불꽃이 나오죠.
예.
이 하얀 불꽃이 한 10mm 정도만 살짝 되게 이렇게 조정하는 거예요. 지금 예, 이 정도로. 알겠죠? 이 정도로 조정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황동 불꽃 조정할 때. 그 다음 렌즈를 벗기시면은 납땜할 때는 어쩌냐, 더 줄여요. 4, 5cm 이상 충분히 길어지도록. 이렇게 스무스하게 아무 소리가 안 날 정도로 이게 부드러운 불꽃으로 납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냉동에서 용접할 때는 3단계로 불꽃을 조절할 줄 알아야 돼요. 수시로. 내가 원하는 용접을 한 부위에 따라서 강관을 직접 녹이느냐, 녹이지 않고 뻘겋게 예열만 해서 황동 재질을, 용접봉이 이런 황동 용접봉이 있거든요.
흔히 말하는 신주, 이것을 녹이면은, 이게 녹으면은 물처럼 되지 않고 끈적끈적하거든요. 끈적한 것을 밀고 가서 위에다 도포하듯이 융착을 하는. 그 다음에 이제 납으로 된 게 있어요. 은납. 납은 동하고 동을 연결할 때 써요. 그럴 때는 그냥 예열만 하면 납을 대면 어때요? 납이 그냥 물처럼 스며들어 버려요. 모세관 현상처럼. 그렇게 용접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예요. 쇠하고 쇠를 붙일 때는 이걸로 해요. 요게 쇠예요. 그냥 연강봉이에요. 연강, 예, 용접봉인데 그냥 강철 재질이에요. 이걸 직접 녹이는 거예요. 근데 녹일 때 지지부진하게 녹이면 불꽃이 안 맞으면은 힘들죠. 안 녹아요. 그리고 재밌는 게 뭐냐면은 대부분 용접 시설이 시험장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가스 배관이 연결돼 있죠. 한꺼번에. 한 사람 한 사람씩 독립적으로 가스 용기가 연결돼서 토치가 하나씩 1대1로 연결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시험장은 집합체 시설이라고요. 그러면은 옆 사람이 불을 세게 틀고 약하게 틀면은 내 불꽃이 변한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주의 깊게 하면서 늘 관찰할 수가 있어야 돼요. 내 불꽃이 맞는가? 얼른 보면서 해야 돼요. 이것을 일일이 무심한 사람은 불꽃이 변한지도 모르고 옆 사람들이 동시에 틀어버리면 내 불꽃이 약해져 가지고 처음에는 이렇게 맞추고 썼는데 이렇게 되거든요. 옆에서 가스를 다 빨아가 버리니까. 근데 모르고 계속 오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왜? 선글라스 썼으니까, 차광 렌즈를 썼으니까 보여요, 안 보여요? 잘? 잘 안 보여요. 예, 안 보입니다. 그래서 차광 렌즈를 사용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렇게 백심으로 강관 용접할 때만 차광 렌즈를 사용하고요. 황동 용접할 때 이 정도 불꽃이나 납땜할 때 요 정도 불꽃, 요럴 때는 렌즈를 벗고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직접 강관 용접할 때 백심만 불꽃이 있을 때에만 차광 렌즈를 사용하셔야 돼요. 이걸 안 지키면 내 불꽃이 맞는지 온도가 맞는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동작이 빨라빨라 해야겠죠.
예.
내가 강관한다, 황동한다, 이것을 순식간에 얼른은 안경 착용이나 불꽃 조정이나 이게 동작이 물 흐르듯이 매끄럽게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용접이 개판되는 거예요. 껌으로 붙인 것처럼 되는 거예요. 그걸 특히 주의하셔야 돼요. 이것만 잘 맞추면 그 다음은 잘 돼요. 그 다음은 잘 돼. 안 되면 뒤에서 이렇게 어깨 잡듯이 팔꿈치 잡아주면 잘 돼요. 안 흔들리게. 알겠죠? 이게 가장 기초니까 요거 주의하시고요. 자, 끌 때는 산소부터 끄고요. 그 다음에 아세틸렌을 줄입니다. 이 산소가 위쪽이고 아세틸렌이 밑에 쪽이에요. 프랑스식은 산소가 앞에예요. 요걸 반대로 잘못하면은 수도꼭지 방향이에요. 항상 오른쪽으로 오면 쪼여지고 왼쪽으로 오면 열어집니다. 근데 이걸 순식간에 긴장해갖고 잘못해갖고 거꾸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산소가 우기하면 확 틀면 확 부러져서 빵 하고 예, 총 쏘는 소리가 납니다. 용접하다 말고 참새 잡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아세틸렌 불꽃이 워낙 아세틸렌이 고급유 가스 중에서 폭발 범위가 2.5에서 81%로 가장 넓은 가스라 산소가 부족하든 산소가 많이 남든 간에 가스가 부족하든 연소가 매우 잘 돼요. 그래서 이 염공 속에서 잔 불꽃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는데 꼭 확인해서 보시고 살짝 남아있으면 입으로라도 불어서 끄셔야 돼요. 다 밸브를 잠갔는데도 안 꺼진 경우는 알겠죠? 네. 일단 전부 다 일렬로 서서 요 라이터 스파크는요, 요렇게 끄으면 약간 튀죠?
네.
이 튀는 곳에 아세틸렌을 살짝 틀고 아세틸렌 토치를 여기다가 대고 탁 탁 튀잖아요.
그냥 라이터니까. 그냥 라이터다.
그러면 불이 팍 점화가 됩니다. 점화가 되면 산소부터 바로 이제 숙달된 사람은 산소 바로 켜서 백신 바로 맞추는데 안 되니까 아세틸렌을 어떻게 해요? 염공에 불이 붙어있대 껌댕이 안 나게 불꽃이 이렇게 안 되게. 제가 이렇게 손으로 설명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이미 그림으로 받았죠.
예.
네.
읽어보신 분. 제가 그 그림 본격적으로 실습 들어가기 전에 숙달해라 그래서 그림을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해서 숙달해라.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걸 숙달하라고 그랬어. 그건 따로고 요거 따로고, 그러면 헤매는 거예요. 알았죠?
예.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림 보세요. 아, 이거 불꽃이 안 맞다. 이거 아세틸렌이 세다 약하다. 금방 아셔야 돼요. 불꽃이, 자, 토치가 있어요. 너줄너줄해요. 불이 아세틸렌이 세다고 약하다고?
아세틸렌이 세요.
약하다. 예?
산소가 약하고.
처음에 불 붙이는데 아세틸렌부터 열어서 붙인다고 그랬죠?
예.
네.
아세틸렌 밸브 약간 열고 붙었단 말이에요. 아세틸렌만 조절해요. 세요, 약해요?
네.
소리가 안 나게. 끝에는 약간 그을음이 나요. 대신에 약하면은, 진짜 약하면 어찌냐면 뭐가 생기죠 지금?
그.
뭐가 생겨요?
그, 건배, 어.
검댕 날라댕겨요. 이러면 안 돼. 알았죠? 검은 연기가 나더라도 불이 부드러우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산소를 키우는 거예요.
아.